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고양시 일산서구에 있는 꽃동산 다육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러블리 로즈의 인기가 최고죠. 오늘 요 러블리 로즈 합식한 아이 좀 보세요. 와, 러블리 로즈 자, 군생 보여드릴게요. 가격이 진짜 예쁩니다. 요 꽃다발처럼 이렇게 합식을 해놨는데 너무 예쁘죠. 요 아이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와, 러블리 군생입니다. 어우, 진짜 예쁘죠? 러블리 합식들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예뻐요. 자, 2두짜리입니다. 이 아이 2두짜리 5,000원이고요. 10개 하시면 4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10개 하시면 45,000원. 자, 요렇게 요 한 포트는 5,000원입니다. 자, 진짜 예뻐졌어요. 물이 들었고, 와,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도 생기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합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합식해 놨는데 진짜 예뻐요. 와, 여기에 진짜 고급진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자, 잎장이 이렇게 커가지고, 와, 여기에 있는 아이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가격은 5만원인데요. 와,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고요. 너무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와, 이렇게 13cm 이상 하는 아이. 자, 이 아이 제이드 스타 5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슐란입니다. 이 아이들 2만원이에요. 이렇게 예뻐요. 자, 통통하게 생겼어요. 아주 빨갛게 물든 아이들. 자, 슐란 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핫세입니다. 자, 이 아이도 5만원이에요. 예쁘죠? 쭉 갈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5만원씩 올려드릴게요. 핫세입니다. 요 핫세가 진짜 예쁘네요. 색감이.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에 라탐 군생. 이 아이는 36,000원이에요. 여기 핑크 크루 4만원입니다. 와, 잎장이 굉장히 통통해요. 이렇게 색감이 여기도 똑같은 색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17cm 이상 합니다. 이 아이가 4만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여기에 레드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10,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옆으로 립스틱 이 아이는 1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쪽에 볼게요. 사이즈가. 자, 14cm 이상 하는 립스틱 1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노을 군생입니다. 자, 노을 군생. 와, 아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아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속에서 아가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군생 5만원에 올려드릴게요. 노을 군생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레드라고 합니다. 가격도 착해요. 자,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잎장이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우아래가. 속에 이렇게 연두색으로 나오는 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여기 9cm 기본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런 아이들 10,000원입니다. 뉴브라 5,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는 3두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짜리는 얼굴이 이렇게 조금씩 커요. 자, 이 아이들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라탐 철화 24,000원이에요. 자, 라탐 철화 여기 사이즈가 와, 이렇게 좋아요. 어머, 이것 좀 봐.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여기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20cm예요. 20cm. 진짜 예쁘다. 24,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피그 있고요. 15,000원에 올려드리고요. 토실토실하게 생겼어요. 빅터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다크마리아 이 아이는 40,000원입니다. 12cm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 자, 다크마리아 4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인디안 바손입니다. 이 아이는 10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한스 에보니 이 아이 36,000원입니다. 36,000원인가요? 요거 35,000원입니다. 35,000원. 와, 홍포도 24,000원이에요. 와, 진짜 이거 사이즈 좀 보세요. 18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요런 아이들 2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는 미로 군생인데요. 와, 아무리 군생이라도 어떻게 이렇게 크죠? 대단합니다. 진짜 얼굴이 셀 수가 없어요. 워낙에 많아가지고. 와, 이것 좀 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대품입니다. 자, 폴리린지아나 이 아이는 40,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아가들 너무 예쁘죠? 아가도 얼굴이 이렇게 좋아요. 요 손등 끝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또 빨갛게 물든 아이하고는 또 틀려요. 색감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폴리린지아나 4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방울복랑금. 자, 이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여기 잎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자, 요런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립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이 아이들 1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 얼굴 이 아가들 좀 보세요. 와, 여기 엄마 있고 삥삥 목도리를 둘렀어요. 이거 좀 봐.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런 아이들이 12,000원이래요. 자, 라즈베리 아이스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리뮤너스 철화래요. 이 아이는 22,000원인데요. 불났어요. 불났어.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 어쩜 이렇게 빨갛죠? 자, 여기 철화에 여기 쌩얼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와, 이게 포인트예요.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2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사포테 진짜 예쁜 아이죠. 여기 사포테 이 아이는 12,000원인데요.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대 나가는 아이입니다. 사포테 이 아이 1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이쪽에 랑콤입니다. 와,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12,000원에 올려드려요. 랑콤입니다. 와, 여기에 레온나이트 이 아이 새로 데리고 왔어요. 자, 15,000원인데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이거 지금 아빠 손가락보다도 커요, 이 아이가. 자, 요런 아이들 15,000원에 이 아이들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자, 잎장 끝에 요 핑크색으로 라인을 살짝 그렸어요. 너무 예쁘죠? 자, 15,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블랙 블루 아나 이 아이들은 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물이 덜 들었어요. 근데 물이 들면 요렇게 물이 듭니다. 자, 똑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물이 덜 들었어요. 요렇게 들었어요. 자, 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찰스톤 20,000원입니다. 자, 20,000원. 아주 짱짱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11cm 이상 하는 아이들 찰스톤. 자, 이 아이 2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콜로라타 브랜디 12,000원입니다. 요거 뽀얗게 분을 입고 있어요. 자, 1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첼로 군생입니다. 첼로 군생. 자, 이 아이들 40,000원입니다. 자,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진짜 너무 예뻐요. 밑에 색감은 이렇게 빨간색을 띠고 있네요. 이 아이는 잎장이 되게 여기 끝에가 아주 되게 멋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첼로 군생 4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축전입니다. 여기 축전 이 아이가 6,000원이래요. 와, 요 사이즈 좀 보세요. 이 얼굴이 요렇게 커요. 자, 하트 모양을 하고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이 아이들, 와, 6,000원이래요. 이 아이. 자, 진짜 마음에 들죠?
자, 이 아이, 자, 구매하시면 득템하는 겁니다. 축전 요렇게 큰 아이들 6,000원에 구매하시기, 자, 쉽지 않은 아이들이에요. 리틀 장미 6,000원입니다. 리틀 장미. 와, 잎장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와, 이것 좀 봐. 자, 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리틀 장미입니다. 자, 글램핑크. 자, 10,000원이고요. 요 글램핑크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진짜 요 아이 여기에서 조금만 더 크고서 이렇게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들은 와, 제가 요 아이 큰 아이를 봤거든요. 근데 진짜 예뻐요. 저도 요 아이를 키우는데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자, 글램핑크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여기에 아주 통통한 아이는 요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아우, 너무 예쁜데요, 요 아이. 자, 여기 빅터레이터 군생. 요 아이 새로 신상으로 데리고 온 아이예요. 와, 요 아이 14,000원인데 요 아이 하나 보여드릴까요? 요거 좀 보세요. 얼굴이. 와, 군생인데 얼굴이 여기 몇 개야? 와, 진짜 많아요. 어머나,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자, 여기도 요런 아이가 14,000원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진짜 많아요. 요것 좀 봐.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자, 요 아이 군생 14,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 레온나이트는 14,000원짜리예요. 목재가 요렇게 생겼고요. 자, 잎장 끝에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더 진해지면 진짜 예뻐요. 자, 퍼플 샴페인도 보이고요. 이 아이 10,000원이고요. 긴잎적성 이 아이는 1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캐라리언입니다. 이 아이들 8,000원이에요. 자, 8,000원. 진짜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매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예쁜 아이들입니다. 여기에 스타마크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통통해요. 진짜 통통하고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물들면 꽃분홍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10cm 이상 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잎장이 진짜 통통해요. 이 아이. 와, 요것 좀 봐. 이렇게 생겼어요. 스타마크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연지곤지. 자, 연지곤지 6,000원입니다. 6,000원. 진짜 예뻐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 좀 봐. 이렇게 아주 단단해요. 자, 얼굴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 6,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오렌지 먼로 이 아이 26,000원인데요. 완전 대자예요. 사이즈 이렇게. 이게 몇 센치죠? <laughs> 어머나. 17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 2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예쁩니다. 자, 여기. 자, 이 아이는 샤이닝펄 철화 60,000원인데요. 멀리 보여드릴게요. 이 아가 좀 보세요.
자, 6만원에 이 아가가 이렇게 많으면 진짜 득템하는 겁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 구매해서 키우면 자, 몇 달이 즐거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엄마 얼굴만 해도 16cm 합니다. 자, 6만원이고요. 러우 백금 대자. 요 아이도 6만원이에요. 자, 금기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왕대품이에요. 자, 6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요쪽에 있는 독일 샴페인. 자, 이 아이는 15,000원인데요. 와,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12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12cm 이상 하는 아이들인데 요런 아이들은 물들기 시작을 지금 했어요. 여기 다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들기 시작했죠. 자, 조금 더 물들면 여기 속에가 젤리처럼 아주 쫀득쫀득하게 꽃자주색을 합니다. 요 저기 독일 샴페인이 진짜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15,000원이면 진짜 가격 저렴한 겁니다. 여기에 TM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laughs> 진짜 사과야, 사과. 내가 볼 때마다 이 아이 보면서 사과하고 똑같다 그러는데 진짜 사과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도 독일 샴페인이고요. 자, 15,000원입니다. 여기에 로또 군생 한번 볼까요? 와, 이 아이가 12만원이래요. 로또 군생 12만원인데 이거 보이실래나 몰라. 여기 로또 요런 거 하나가도 보통 4만원 이상 합니다. 요런 거 4만원 이상 해요. 근데 얘는 더 커요. 이것 좀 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머, 뒤에 또 있어요. 여기도. 이게 지금 몇 개죠? 이 아이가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이 아이 가격 어마어마해요. 자, 이렇게 진짜 이 아이 구매하시면 득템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 아이 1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여기 로또 군생은 18만원이래요. 들어가지도 않네. 이렇게 멀리, 아주 멀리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봐. 엄마 얼굴 하나가 24cm 합니다. 엄마 얼굴 하나가 24cm 해요. 그리고 얘가 자, 이런 거 자, 하나 4, 5만원씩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몇 개가 달렸는지 여기서부터 엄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어머, 11개가 달렸어요. 자, 이 아이 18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로 또 군생 이 아이 진짜 탐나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헤라 3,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저쪽으로 갈게요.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실루엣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자, 8,000원. 이렇게 생겼어요.